네, 안녕하세요. 셀트자연인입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제 2년 조금 넘은 듯 한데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부분은 처음인 듯 합니다. 그래서 조금 쑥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이번 한번 홍보를 마지막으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셀트자연인 멤버십 가입 쪽 홍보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 주주분들을 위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480분 정도가 계시는데요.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로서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홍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셀트자연인 TV 멤버십 쪽에 대한 홍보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입 경로는 제가 이 영상 댓글에다가 가입 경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멤버십 가입이라고 하지만 멤버십에 가입이 된다라고 해서 특별한 혜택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멤버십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약간 카톡방을 운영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그쪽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느낀 부분은 금액에 상관없이 조금이라도 후원해 주시고 가입해 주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신뢰도가 쌓여 있고요. 일단 나름 또 어떻게 보면 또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그쪽에서 서로 정보 공유라든가 간단하게 질문 및 답변, 실시간 또 자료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 제가 주식 전문가도 아니고 주식 약간 리딩할 능력도 없을 뿐더러 그 외에 특별한 혜택 부분은 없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2년 늦게 유튜브 운영하면서 그나마 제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조금 되셨다라고 하면 의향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쪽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가입해 주신 이후에 일단은 저에게 카톡을 보내주셔야 제가 멤버십 카톡방에 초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가입 후에 카톡 친구 추가해 주시면 제가 카톡 회원방으로 초대를 하도록 하고요. 제 카카오톡 아이디는 NAIVES 숫자 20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디 검색을 통해서 저에게 톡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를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현재 또 후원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간간히 또 제 또 후원 계좌를 통해서 또 간간히 또 후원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죠? 이 유튜브 쪽에 가입이 된다라고 하면 30%가 수수료입니다. 만약에 많이 해주시지만 그죠? 네, 방송에서 10,000원 정도를 후원해 주신다라고 하면 30%, 3,000원 자체가 수수료가 떼이고 저한테 들어오는 부분은 7,000원 밖에 없습니다. 그냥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이 저에게 본다라고 하면 그죠? 계좌를 통해서 들어온 부분이 훨씬 나은 사항입니다. 네. 그래서 계좌에 대한 부분도 그냥 참고적으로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부분, 네, 카카오톡 셀트리온 삼형제 주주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략 한 480분 정도가 계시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이 운영방을 하게 된 이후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또 지금 현재 타 사이트 있죠. 우리 대표적으로 싱크풀이든 셀동행이든 조금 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은 조금 거의 희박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현재 올라오는 내용 자체가 그죠? 그렇게 쓸만한 내용이 별로 없는 상황이고 해서 일단은 우리 주주분들끼리 서로 힘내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 가능한 네, 셀트리온 삼형제 주주방 오픈, 네, 카카오톡 채팅방이 지금 개설이 되어 있는 상태 부분이고요. 그 방을 통해서 서로서로 혼자 힘들어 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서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비밀번호는 2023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이 방에서는 개인 블로그, 개인 유튜브, 등등 홍보 부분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내가 공영방송 쪽에 대한 유튜브 부분으로 홍보는 가능한 부분인데요. 여하튼 개인적으로 뭔가 될 수 있는 부분, 가급적이면 홍보 부분을 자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가지 쪽에 대한 부분, 첫 번째 멤버십, 도움이 되셨으면서 여하튼 저에게 조금 내 힘을 실어 주실 분들, 네, 그리고 두 번째 주주 소통방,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같이 어려운 거는 나눠 가지시고 좋은 점이 있다라고 하면 또 같이 또 기뻐해 줄 수 있는 방, 네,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홍보를 해드렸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쑥스럽네요.